안녕하세요. 사회통합프로그램 종합평가 실전 모의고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종합평가 준비는 잘하고 계신가요? 자, 오늘도 제일 편의 영역별 연습문제 중에 기본 연습문제의 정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치 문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살펴볼게요. 일 번 대한민국 헌법 제일 장 일 조의 내용이 아닌 것은 일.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삼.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사. 국민의 의견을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 정한다. 자, 먼저 일 장 일 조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대한민국 헌법 일 장 일 조를 보시면 일 항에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라고 나오고요. 이 항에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살펴봅시다. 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자, 일 항에 나와 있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래서 맞고요. 자, 이 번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대한민국의 주권, 주인의 권리. 주인의 권리는 누구에게 있다? 국민에게 있다. 주권하면 주인의 권리를 말합니다. 자, 맞고요. 자, 삼 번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자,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것도 맞네요. 그러면 내용이 아닌 것은 사 번이죠. 자, 국민의 의견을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서 정한다. 어, 보통 헌법에서 이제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명시해 놓고 있고요. 이런 국민의 뜻을 반영하기 위해서 우리가 선거를 통해서 대표를 뽑아서 국민의 대표가 정치를 하도록 하고 있죠. 자, 다수결의 원칙은 어, 어떤 것을 결정할 때 많은 숫자가 찬성한 것을 이제 찬성한 것으로 결정을 하는 걸 말하는데요. 음, 일상생활에서도 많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학교에서 반장을 뽑을 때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서 뽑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헌법 일 장 일 조에 나오는 내용은 아니죠. 그래서 일 번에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입니다.
자, 이 번 사일구 혁명의 원인이 된 사건은 일. 외환위기, 이. 팔일오 광복, 삼. 육이오 전쟁, 사. 삼일오 부정선거. 자, 외환위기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한국이 경제적으로 아주 어려워졌던 시기를 말합니다. 팔일오 광복은 몇 년도에 있었죠? 그쵸? 천구백사십오 년에 있었고요. 육이오 전쟁은 천구백오십 년에 일어났죠. 삼일오 부정선거가 천구백육십 년에 일어났고요. 사일구 혁명도 천구백육십 년에 일어난 민주화 운동인데요. 어, 답은 사 번이죠. 삼일오 부정선거로 인해서 한 달 후에 사일구 혁명이 일어났죠. 삼일오 부정선거는 천구백육십 년 이제 정부통령 선거가 부정선거로 밝혀지면서 사일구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삼월 십오일에 선거를 잘못한 거죠. 국민들이 선거를 했는데 그 투표함이 아니라 다른 투표함으로 바꿔치기가 됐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일오 부정선거 후에 사일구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민주화 운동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민주화 운동은 크게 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사일구 혁명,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 유월 민주항쟁에서 사, 오, 육 이렇게 순서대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일구 혁명이 있었고요. 그리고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있었죠. 그리고 유월 민주한, 민주항쟁이 있었습니다. 자, 역사적인 사건은 연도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 오, 육하고 육, 칠, 팔, 팔십칠 년이고요. 천구백팔십칠 년. 그리고 오일팔 민주화 운동은 팔십 년, 사일구 혁명은 육십 년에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 천구백팔십 년, 천구백팔십칠 년인데요. 저는 학생들에게 사, 오, 육, 칠, 팔, 사, 오, 육, 칠, 팔, 팔십, 육십 이렇게 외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외워보세요. 자, 사일구 혁명은 이승만 대통령 때 삼일오 부정선거로 인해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원인은 삼일오 부정선거고요. 그래서 사일구 혁명의 결과로 이승만 대통령이 대통령에서 물러났죠.
자, 오일팔 민주화 운동은 어, 군인들이 정치하는 것을 반대하면서 일어났던 시위입니다. 네, 그래서 군인 정치를 반대했고요. 이때 많은 사람들이 다치거나 죽고 많이 희생이 되었습니다. 자, 유월 민주항쟁은 유월 민주항쟁은 대학생이 한 명 고문을 받다 죽으면서 이제 그 사건이 알려지면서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이건 대통령 직선제를 요구하는 시위였습니다. 이때도 대통령을 직접 뽑지 않고 대통령 선거인단이라고 해서 따로 대통령을 뽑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다음 선거에서도 그렇게 하겠다고 발표를 하고, 그래서 시민들이 대통령을 직접 뽑게 해달라, 대통령 직선제를 요구하면서 시위가 일어났는데요. 이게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면서 정부에서 이 요구를 받아들여서 대통령 직선제로 개헌을 하게 됩니다. 대통령 직선제가 통과가 되고요. 자, 이때 헌법을 바꿨어요. 개헌을 했는데요. 그 헌법을 지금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개헌을 통해서 만들어진 기구가 헌법재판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헌법을 바꾸면서 헌법재판소를 설치할 것을 명시를 했습니다. 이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민주화 운동하면 크게 사일구 혁명, 오일팔 민주화 운동, 유월 민주항쟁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그 운동, 운동이 일어났던 장소가 전라남도 광주입니다. 그래서 광주도 하나 기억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삼 번 지방자치제가 필요한 이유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각 지역마다 상황이나 문제점이 다르다. 이. 국민이 정치에 참여하는 기본적인 방법이다. 삼. 지역 주민이 정치에 일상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 사. 중앙정부가 권력을 함부로 사용하는 것을 막는다. 지방자치제란 지역 주민이 스스로 자기 지역의 대표자를 뽑아서 그 지역의 정치를 담당하도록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의 시장이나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을 뽑아요. 이런 뽑아서 그들로 하여금 정치를 하도록 하는 것이 지방자치제인데요. 지방자치제가 필요한 이유로 옳지 않은 것 한번 볼까요?
자, 몇 번이 옳지 않습니까? 네, 이 번이 틀렸습니다. 이 번. 자, 국민이 정치에 참여하는 기본적인 방법이다. 자, 이것은 정치에 참여하는 기본적인 방, 방법은 선거입니다. 그래서 이 번은 선거에 대한 설명이고요. 자, 일 번. 각 지역마다 상황이나 문제점이 다르다. 그쵸? 그 지역마다 가지고 있는 문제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 대표를 뽑아서 정치를 할 때 그 지역에 필요한 대책들을 또는 정책들을 마련할 수가 있겠죠. 자, 삼 번. 지역 주민이 정치에 일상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 그쵸? 우리 지역의 대표를 우리 지역 주민이 뽑는 거니까 정치에 참여하는 거고요. 사. 중앙정부가 권력을 함부로 사용하는 것을 막는다. 그러니까 지역에서 선거를 해서 대표를 뽑기 때문에 이 대표가 중앙정부에서 내려오는 어떤 그런 지침보다 어, 우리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의 의견을 좀 더 크게 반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이 답입니다. 사 번 유월 항쟁의 결과로 옳은 것은 일. 초대 대통령이 선출되었다. 이. 대통령의 권한이 강화되었다. 삼. 군부 세력이 권-, 정권을 장악하였다. 사. 국민이 직접 대통령을 선출하게 되었다. 자, 유월 항쟁의 결과로 옳은 것은 몇 번일까요? 네, 사 번입니다. 국민이 직접 대통령을 선출하게 되었다. 그래서 유월 항쟁으로 인해서 대통령 직선제가 통과가 되었습니다. 자, 초대 대통령이 선출되었다. 초대하면 첫 번째 대통령을 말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을 말하는 거니까 이건 천구백사십팔 년에 있었던 일이고요. 대통령의 권한이 강화되었다. 이건 박정희 대통령 때를 말합니다. 자, 군부 세력이 정권을 장악하였다. 이것은 박정희 대통령 때도 그렇고요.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 때도 마찬가지죠. 전두환 대통령 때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오 번 다음 중 행정부가 하는 일은 일. 법에 따라 재판을 한다. 이. 국민을 위한 법을 만든다. 삼. 법률에 따라 국가를 운영한다. 사. 정책을 잘 집행하는지 살펴본다. 자, 행정부가 하는 일은 삼 번이죠. 법률에 따라서 국가를 운영한다. 자, 행정부는, 어, 법에 따라서 정책을 만들어서 국가를 운영합니다. 살림을 하는 일을 하, 하고 있죠. 국가의 살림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법에 따라 재판을 한다. 자, 재판을 하는 곳은 사법부죠. 사법부. 사법부이고 한국의 사법부를 법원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 번 국민을 위한 법을 만든다. 법을 만드는 곳은 입법부죠. 입법부고 한국의 입법부를 국회라고 부르죠. 자, 사 번 정책을 잘 집행하는지 살펴본다. 이것은 입법부에서 하는 일입니다. 국회에서 법을 만드는 일 이외에도 이제 행정부가 일을 잘 하는지 못하는지 살펴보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입법부에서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행정부가 하는 일은 삼 번 법률에 따라서 국가를 운영한다. 나라의 살림을 한, 산다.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 오 번 봤으니까 육 번으로 가볼까요? 자, 국회에서 하는 일이 아닌 것은 일 번 법을 만든다. 이 번 일 년 예산을 확정한다. 삼 번 국정감사를 실시한다. 사 번 법을 해석하고 적용한다. 자, 국회가 하는 일이 아닌 것은 사 번이네요. 법을 해석하고 적용한다는 재판을 할 때 그 각각의 사건에 어떤 법을 적용해야 될지 법에 따라서 해석을 하고 적용을 하는 일을 하는 것은 사법부, 법원이 하는 일이죠. 자, 법을 만든다. 국회가 하는 일 맞고요. 일 년 예산을 확정한다. 자, 그 행정부에서 예산안을 만들어요. 그러면 그 예산안을 검토하고 확정하는 일을 국회에서 합니다. 그리고 국정감사를 실시한다. 행정부가 어, 나라 살림을 잘 했는지 그것을 이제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국정감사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하는 일이 아닌 것은 사 번 법을 해석하고 적용한다 입니다. 자, 칠 번 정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대통령은 정부의 최고 책임자이다. 이. 국무총리는 국민의 직접 선거로 선출된다. 삼. 대통령의 임기는 오 년이며 중임을 할 수 있다. 사. 국무회의는 최고 의사결정기구로 의장은 국무총리이다. 자, 옳은 것은 몇 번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일 번입니다. 대통령은 정부의, 행정부의 가장 높은 사람, 최고 책임자이다. 행정부의 대표죠. 맞고요. 자, 이 번 국무총리는 국민의 직접 선거로 선출된다. 여러분, 국무총리는 선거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죠? 어, 국회의 동의를 받아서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자, 삼 번 대통령의 임기는 오 년이며 오 년은 맞죠. 중임을 할 수 있다. 중임은 두 번 하다 그런 얘기거든요. 자, 한국에서 대통령 두 번 할 수 있어요? 아니죠. 두 번 할 수 없죠. 중임은 할 수 없다가 맞죠. 그래서 오 년 단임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두 번 할 수 없다고요. 사 번 국무회의는 최고 의사결정기구로 의장은 국무총리이다. 자, 국무회의가 최고 의사결정기구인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의장은 국무총리가 아니고요. 의장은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이 의장이고요. 국무총리는 부의장입니다. 국무총리가 부의장입니다. 그래서 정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대통령은 정부의 최고 책임자이다 입니다. 자, 팔 번 영주권을 받은 후 삼 년이 지난 만 십팔 세 이상의 외국인이 참여할 수 있는 선거는 일. 국민투표, 이. 시장선거, 삼. 대통령 선거, 사. 국회의원 선거. 자, 영주권을 받고 삼 년이 지난 만 십팔 세 이상 외국인 중에서 그 지방자치단체의 외국인 등록 대장에 등록이 되어 있는 외국인은 지방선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방자치제를 이제 채택해서 하고 있는데요. 그 지방선거를 할 때 외국인도 선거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방선거에서 뽑히는 사람 뭐 누가 있을까요? 그쵸, 이 번이죠. 시장선거. 시장을 뽑는 것은 지방선거죠. 자, 외국인은 대통령 선거 할 수 없고요. 국회의원 선거도 할 수 없고 국민투표도 할 수 없고 시장선거, 뭐 구청장 선거, 시의원, 구의원, 도지사, 군수 이런 지방선거에서만 선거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아, 교육감을 뽑는 것도 가능하네요. 그래서 도지사, 시장, 군수, 교육감, 지방의회 의원을 뽑는 선거에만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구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구. 대통령의 권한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국군을 지휘하는 권한, 이. 공무원을 임명하는 권한, 삼. 외국과 조약을 맺을 수 있는 권한, 사. 범죄자의 형량을 늘릴 수 있는 권한. 자, 일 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국군을 지휘하는 권한, 한국 군인을 대통령이 지휘할 수 있죠. 맞고요. 공무원을 임명하는 권한, 네, 이것도 대통령의 권한으로 맞습니다.
삼 번 외국과 조약을 맺을 수 있는 권한. 대통령이 다른 나라에 가서 다른 나라 정상을 만나서 조약을 맺죠. 그래서 삼 번도 맞고요. 사 번 범죄자의 형량을 늘릴 수 있는 권한. 자, 대통령은 형량을, 음, 형벌의 양을 늘릴 수는 없습니다. 대신 줄여주거나 또는 면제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 번이 옳지 않은 답입니다. 범죄자의 형량을 늘릴 수 있는 권한은 없고요. 대신 형량을 줄여주거나 면제해 줄 수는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갈까요? 십 번 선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보통선거, 조건에 관계없이 공평하게 한 표씩 투표한다. 이. 평등선거, 어떤 후보에 투표했는지 다른 사람이 모르게 한다. 삼. 직접선거, 다른 사람이 대신할 수 없고 자신이 직접 투표한다. 사. 비밀선거, 만 십팔 세 이상 한국 국민은 누구나 선거에 참여한다. 자, 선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번이죠. 직접 선거, 다른 사람이 대신할 수 없고 자신이 직접 투표한다. 투표권을 가진 유권자가 자신의 투표권을 다른 사람에게 대신 해달라고 할 수 없고요. 본인이 가서 직접 투표를 해야 되죠. 이걸 직접 선거라고 합니다. 자, 일 번 조건에 관계없이 공평하게 한 표씩 투표한다. 어떤 사람은 두 표, 이게 아니라 모두 한 표씩. 이것은 평등선거를 말하죠. 자, 이 번 어떤 후보에 투표했는지 다른 사람이 모르게 한다. 자, 모르게 해요. 쉬, 비밀. 비밀 선거를 말합니다. 사. 만 십팔 세 이상 한국 국민은 누구나 선거에 참여한다. 보통 만 십팔 세 이상 한국 국민이에요. 참여할 수 있어요. 이걸 보통 선거라고 하죠. 선거의 사 대 원칙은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험에 자주 나오, 나오니까 여러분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정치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수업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정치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문제를 준비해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